오늘 이렇게 함께하니 너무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예, 우리 여기서 기지 앞에서 뭐라도 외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포항 앞바다에서는 한국, 미국을 비롯한 12개 국가가 대기뢰전 연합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365일 동안 전쟁훈련이 끝나지를 않아요. 그 한국 해군 거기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생태계 다 죽는다! 모든 전쟁훈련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기후위기 심각하다! 모든 전쟁훈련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제주를 전쟁의 섬으로 만드는 제주해군기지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군사화 심화시키고 기후재앙 악화시키는 우주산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우리의 소중한 지구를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